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예수님의 동생들이 있었나요? 동생들이 형을 박해할 수 있나요? 친동생들이 있다면 예수께서는 어머니 마리아를 왜 요한에게 부탁했을까요? 예루살렘 교회의 의장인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인가요? 아니면 형인가요? 동생과 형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의장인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인가요? 아니면 형인가요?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써더라. 성경에 보면 예수님에게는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는 네 명의 남자 형제와 몇 명인지는 모르지만 누이들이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오 절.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마가복음 육 장 삼 절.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그 중에서 우리에게 알려진 사람들은 나중에 예루살렘 교회의 의장이 되어 역사상 처음으로 교회 총회를 개최하고 야고보서의 저자이기도 한 야고보와 유다서를 기록한 유다를 들 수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이 동생이라고 번역한 헬라어 아델포스는 그냥 형제라는 말로서 형이라고도 할 수도 있고 동생이라고 번역할 수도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 상당수의 학자들은 예수님에게 동생들이 있다는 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입니다. 예수님을 성령으로 잉태한 후에도 마리아는 계속해서 요셉의 자식들을 낳았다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평범한 여인이었기 때문에 그 후에 아이들을 낳은 것이 아무것도 이상할 것이 없다는 논리입니다. 그리고 그 동생들이 처음에는 형과 오빠를 이해하지 못하다가 예수님의 부활 후에 회심하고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학설은 몇 가지 질문에 속 시원한 대답을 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유대인의 동양적 풍습을 고려해 볼 때 동생들이 형을 미쳤다고 비난하고 핍박하는 것이 과연 가능하냐 하는 의문이고, 또 하나의 질문은 만일 그들이 친동생들이라면 왜 어머니 마리아를 동생이 아닌 제자 요한에게 부탁했느냐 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학자들은 마리아의 태는 성령으로 오직 예수님만 잉태했으며 다른 동생들을 잉태한 일이 없다는 학설을 더 좋아합니다. 즉 요셉의 전처가 네 명의 아들들과 딸들을 낳았으며 마리아는 요셉의 후처로 결혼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마리아가 낳은 예수와는 나이 차이가 많았으며 그래야만 형제들의 핍박과 마리아를 제자에게 위탁한, 위탁한 이유가 설명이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가톨릭은 마리아의 영원 동정녀설을 믿기 때문에 마리아는 예수 외에는 아기를 가져본 일이 없다고 굳게 믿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를 영원 동정녀로 만들기 위해 그녀를 후처로 보는 것은 무리가 따릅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성경적 정황들을 종합해보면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님의 손위 형제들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옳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를 간추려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유대인의 풍습에 의하면 동생들이 친형을 비난하고 핍박하는 것은 극히 비정상적인 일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나이 차이가 많은 형들이었고 배다른 동생을 비난했다고 생각하면 수수께끼가 풀립니다. 둘째, 마리아가 낳은 친자식들이 네 명이나 있는데도 어머니를 제자에게 부탁하는 것은 일반적인 동양 풍습과 상식에 어긋나는 일이며 맏형에게 그럴 권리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마리아의 친자식들이 아니어서 마리아를 부양할 의무가 없는 사람들이라면 예수님의 행동은 지극히 사려 깊고 당연한 것이 됩니다. 셋째, 요셉과 마리아는 나이 차이가 상당했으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열두 살 되던 해에 예루살렘 방문 이후 요셉은 성경의 기록에서 사라지기 때문에 먼저 죽었으리라는 추측이 가능합니다. 넷째, 이렇게 생각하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후처가 되는데 후처라고 해서 예수님을 잉태하는데 문제가 되는 것은 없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의 족보에 의하면 예수님의 조상 중에는 여리고의 기생 라합을 비롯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비난받는 기구한 운명의 여인들이 많았습니다. 시대의 소망 삼백이십오 페이지에서 삼백이십칠 페이지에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여전히 사람들을 가르치고 계실 때 제자들은 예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밖에서 예수를 보기 원한다는 기별을 전했다. 예수께서는 저들이 생각하고 있는 바를 아셨으므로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가라사대 누가 내 모친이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가라사대 나의 모친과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니라 하시더라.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받아들인 자들은 다 인간적인 혈육 관계보다 더 가까운 관계로 그리스도께 연합하였다. 그들은 예수께서 아버지와 하나가 되신 것처럼 예수와 하나가 될 것이었다. 예수의 어머니는 당신의 말씀을 믿고 행하는 자로서 육친 관계에 의한 것, 것 이상으로 더 예수와 가깝고 구원받을 수 있는 관계를 가지고 있었다. 예수를 개인의 구주로 받아들이지 않는 한 예수의 형제들은 예수와 맺어진 관계에서 아무 유익을 받지 못할 것이었다. 만일 육신의 형제들이 예수를 하늘에서 오신 자로 믿고 하나님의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그와 협력하였더라면 그리스도께서는 그들에게서 얼마나 든든함을 얻었을 것인가. 그들의 불신은 예수의 지상생애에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웠다. 그것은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마신 쓰디쓴 질고의 잔의 일부였다. 예수의 형제들은 예수가 그들의 생각에 양보하기를 원하였으나 이러한 행동은 당신의 거룩한 사명과는 전혀 조화가 되지 않을 것이었다. 그들은 예수가 저희의 권면을 필요로 한다고 생각하였다. 그들은 인간적인 관점에서 예수를 판단하고 만일 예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용납할 수 있는 것들만을 말한다면 예수의 말씀으로 야기된 불쾌한 논쟁은 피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였다. 그들은 예수가 하늘의 권위를 주장하고 자신을 랍비들의 죄를 견책하는 자로 나서신 것은 분별 없는 처사였다고 생각하였다. 예수의 형제들은 종종 진부하고 시대적으로 낡은 바리새인들의 철학을 제시하여 모든 진리를 아시고 모든 오묘들을 이해하시는 예수를 가르칠 수 있다고 감히 생각하였다. 그들은 그들이 이해할 수 없는 것을 함부로 비난하였다. 그들의 비난은 예수의 골수를 찌르는 듯 하였고 심령은 기진하고 비탄에 젖었다. 그들은 하나님을 믿노라고 공언하였고 하나님을 옹호한다고 생각했으나 하나님이 육신이 되셔서 저들과 함께 계셨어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던 것이다.
결론입니다. 첫 번째, 신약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의 형제들은 아마도 예수님의 배다른 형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비난하고 핍박했습니다. 둘째, 예수께서는 그의 배다른 형제들 대신에 사랑하는 제자 요한에게 어머니 마리아를 부탁했습니다. 만일 그들이 예수님의 형이고 누님이라면 제일 맏형인 야고보와 예수님의 나이 차이가 거의 열두 살이나 되어 예루살렘 교회의 의장으로 선출된 배경에 대한 의문이 풀립니다. 그 정도의 연장자라면 베드로와 그의 제자들이 야고보를 지도자로 모실 만하며 온 초대교회가 그에게 순종할 만합니다. 셋째, 예루살렘 교회의 의장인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이 아니라 형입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후처가 되는데, 후처라고 해서 예수님을 잉태하는데 문제가 되는 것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